하하하. 베베 다리에다가 붙여주세요.
빠빠.
핀 해야지. 베베핀 배에도 있지요. 붙였지요. 보자. 하하하하. 응. 엄마가 도와줄까? 응. 어디다 붙일 거야, 이제?
빠빠.
베베야. <laughs> 베베 코에 붙었대요. 베베 코 입에 붙었대요. <laughs> 그럼 엄마도 코에 붙여야지.
어.
쫑. 베베? 이렇게 안고 있어봐. 아, 귀여워. 엄마 봐봐. 엄마 보고 웃어주세요. 웃어주세요. <laughs> 됐다.